우리는 보통 고집 하면 그냥 저 사람 성격이 좀 그러네 하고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깊이 파볼 강연에 따르면 이게 그냥 성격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우리 성장을 딱 가로막는 아주 결정적인 장애물이라는 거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대체 왜 고집을 부리면 결국 실패로 이어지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답은 생각보다 아주 명확해요. 강연에서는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 고집을 부리는 그 순간 모든 발전이 스톱 된다고요. 그러니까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완전한 정체 상태에 빠진다는 뜻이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고집이라는 덫인데요. 이 덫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려면 우리가 다른 사람이랑 어떻게 소통하는지를 먼저 들여다봐야 해요.
생각해보세요. 고집이 센 사람은 기본적으로 내가 제일 잘 알아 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하고 조금이라도 다른 의견이 들어오면 그걸 듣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땡 하고 거부해버리는 거예요. 대화의 문을 자기 손으로 쾅 닫아버리는 셈이죠.
자, 두 번째 핵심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게 아주 재밌습니다. 바로 양파의 비밀이에요. 이 강연에서는 지혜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오고 가는지를 설명하기 위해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사용합니다.
이 양파 그림이 모든 걸 말해주죠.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면 처음에는 겉껍질처럼 좀 피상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상대방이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면 어? 이 사람 괜찮네? 하면서 한꺼풀 벗겨내고 좀 더 진솔한 이야기를 꺼내게 되죠. 그리고 마침내 그 진솔함마저 상대가 깊이 이해해주면 양파의 가장 중심, 그 핵심처럼 나의 가장 깊은 지혜와 통찰을 탁 하고 드러내게 된다는 겁니다. 정말 공감되지 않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길이 갈리는 겁니다. 고집 센 사람은 어때요? 상대방의 그 겉껍질 이야기만 듣고 에이, 별거 아니네 하고 그냥 차단해버려요. 그럼 그걸로 끝이죠. 반면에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겉껍질을 소중히 받아들여요. 그럼 상대방은 마음을 열고 더 깊은 속내를 보여주고 결국에는 그 사람의 핵심 지혜까지 얻게 되는 엄청난 기회를 잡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파트입니다. 융합과 내공의 힘. 이렇게 다른 사람의 지혜를 얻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내 지혜와 합쳤을 때 정말 새롭고 어마어마한 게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이 강연의 가장 중요한 개념, 융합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건 단순히 1 더하기 1처럼 정보를 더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가 만나서 이전에는 없던 완전히 새로운 것을 함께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살아온 인생만큼의 지혜, 즉 질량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이 차트처럼 나한테 50만큼의 질량이 있고 저 사람에게도 그 사람만의 50만큼의 질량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개의 질량이 열린 마음으로 만나면 그냥 더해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융합이 일어납니다. 자, 이 결과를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50 더하기 50은 당연히 100이잖아요. 그런데 융합의 결과는 100이 아니라 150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건 산수가 아니에요. 각 부분의 합을 훨씬 뛰어넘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시너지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지혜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융합을 통해 만들어진 궁극적인 결과물, 이것이 바로 내공입니다. 이 내공이야말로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세상을 보는 눈, 그리고 진짜 지혜의 원천이 되는 힘이고 우리 인생을 찬란하게 빛나게 하는 바로 그 에너지인 거죠.
자, 네 번째 파트입니다. 지혜로 가는 잘못된 길. 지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하는 오해가 있거든요. 강연에서는 여기에 대해서도 아주 따끔하게 경고를 합니다.
정말 단호한 경고죠. 사람들은 산에 앉아 있으면 지혜가 열리는 줄 안다. 지혜가 열리는 게 아니다. 앉아 있다가 그냥 죽는 거다. 혼자 틀어박혀서 명상하고 고민하면 깨달음을 얻을 거라는 그런 통념을 그냥 한 방에 깨부수는 말입니다.
보세요. 두 길의 운명은 완전히 다릅니다. 혼자를 택하면 결국 외로워지고 강연에 따르면 그 외로움은 위험한 영적 존재, 즉 접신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신통한 힘을 얻을지는 몰라도 결국 자기 인생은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다른 사람과 연결하고 나누는 길을 택하면 그건 융합으로 이어지고 결국 내공을 쌓아서 자기 인생을 스스로 찬란하게 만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극명한 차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 상식의 시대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철학적인 개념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강연에서는 인류가 지금까지 이뤄낸 지적 성장의 총량이 약 70% 수준에 도달했다고 말합니다. 이 시대를 바로 상식의 시대라고 부르는 거죠.
이 차트를 보면 딱 와 닿죠. 우리가 인류 역사 내내 쌓아 올린 이 70%의 상식이라는 기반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만으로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문제들은 이 70%의 상식만으로는 풀 수가 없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채워야 할 나머지 30%, 이걸 채우려면 이전과는 다른, 더 높은 차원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강연에서는 이걸 바로 진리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진리는, 네, 맞습니다. 오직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해온 융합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자, 이제 모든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이에요. 여러분은 낡은 상식, 낡은 지식이라는 고집 속에 갇혀 머물 건가요? 아니면 문을 활짝 열고 다른 사람과 연결하고 융합해서 새로운 진리를 찾아 나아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미래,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가 바로 그 선택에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